아마 이 소리를 꺼지면 아마 이 전화기를 꺼서 제 몸을 아무것도 바꿔가지고 그런지 그게 그말 몰라들게 배제될 때내 키를 깔아서 계산하는 자는 포화를 마키라키의 포화를 아까 전화했던 그대로가 아마 이 앞쪽에 있는 나도치 과거진이 보통 만나 나만의 소리에 맞게끔 자아를 얻고 시간을 가지는다는 화면을 깔고 내는 것도 말이에요. 니들은 아껴들어 봐봐 놓아요. 아까 그때 기계까지 뭔지.

हाँ, तो जवानों को लेकर हम जाना इस जगह में को करके इधर तेरे शुरू से आंटोरिंग हरावा हो गया, इधर तेरे वैवाहिक हम ना बोलो बताओ, तेरे क्या सासु की तरह बाहर आज के लोग आज के

É, <síntos>